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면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장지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담안애입니다. 지금 여섯 세대 중에 이제 한 세대가 나와 있어서 제가 한번 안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육십육 평 정도 되고요. 건축 면적이 일, 이 층 합해서 이제 사십 평 정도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 일 층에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고 이 층에 거실 주방이 저희가 생각했던 이제 거꾸로 된 그런 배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제 세대별 이제 단지가 열여섯 세대, 열여덟 세대인데요. 뭉쳐 있다 보니까 이제 전망은 이제 거실 쪽을 봐서 이제 이 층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피스 직관으로 나와 있고요. 뭐 집, 그 이 집 같은 경우는 필로티 주차로 주차는 세 대까지 가능하시니까 주차는 넉넉하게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면으로 봤을 때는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까지 떨어져 있는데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이다, 그러니까 거리다 보니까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요 동네 자체에 또 이제 그 태전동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또 신설됐기 때문에 뭐 태전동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큰 도로가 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광주 쪽, 그래도 용인 쪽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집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주변 환경들이 너무도 조용한 환경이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이제 마당이 작기 때문에 잔디가 없, 없이 그냥 석재 데코로 또 깔아놨기 때문에 평상시에 잔디 관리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또 맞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대신에 이제 실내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 층에 방 두 개를 배치했기 때문에 세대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손님들 뭐 접대하기도 괜찮은, 뭐 거주, 그 주무시기에도 괜찮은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현관입니다. 중문 미닫이로 해가지고 슬라이딩 도어고요. 신발장 좌측으로 세 칸, 우측으로 이제 세 칸이 마련, 여섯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이제 타일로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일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욕실이 배치된 게 이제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는 그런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디자인이 예쁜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그 가족실 공간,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족실 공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폴딩 도어로 이제 그 전면을 시공해 놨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폴딩 도어를 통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마당 쪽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방들이 이제 두 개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작은 방도 이렇게 나인 메리트 시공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방 크기도 아주 적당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방 크기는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이제 일 층에 이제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공용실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제 파티션은 없는데 샤워 시설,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로 스프링건, 타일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 층 계단 쪽으로 요렇게 뭐 창고 공간 할 수 있는 서비스 공간까지 있으니까 요 공간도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이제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이중 창호, 바닥 강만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보다 약간 크게 나와 있으니까 요 공간도 한번 유심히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이 층 계단인데요. 계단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크기도 너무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일, 이 층 합해서 사십 평 정도 나오는 그런 공간의 집이니까 뭐 면적도 괜찮은 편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거실 주방 쪽 요렇게 디자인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거실 쪽 공간부터 해가지고 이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은 이제 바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중 창호로 길게 와이드 창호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폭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층 계단 쪽으로 먼저 강화유리 난간으로 해서 펜스가 쳐져 있는 상태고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이 이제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 패턴이 나눠졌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링팬도 천정에 매달려 있으니까 뭐 여름에도 난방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보시면은 이제 또 이제 비밀 공간이 테라스 공간이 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베란다 공간인데요. 요거는 전에는 없었는데 요번에 이제 만들면서 요런 공간들이 있으니까 뭐 서비스 공간으로 보시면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테라스 공간이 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시스템 그 장들이 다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 뭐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자리 굳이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빌트인 냉장고가 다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쪽에 보시면은 전기 쿡탑 삼 구, 그리고 싱크볼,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은 여기 다 수납장인데요. 수납시설, 그리고 이제 강파본 렌즈도 있고, 그리고 이제 빌트인 냉장고가 이제 세 대가 나란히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폴딩 도어 제가 지금 개방을 해놨는데요. 요 폴딩 도어로 해서 지금 보시면은 테라스 공간, 옥상 공간이라 보시면 좋은데, 이렇게 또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펜스를 또 쳐놨기 때문에 앞집하고 사생활 뭐 충분히 나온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기시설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명시설까지 아주 예쁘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또 이제 보조 주방 공간으로 해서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보조 주방 공간에도 지금 이렇게 보조 싱크대 공간, 그리고 싱크볼이 있고 냉장고 자리도 추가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으로 긴 장은 보일러실이, 보일러가 한 대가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이 안방 공간 보셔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지금 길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이중창호, 소방 필수창호 나와 있고, 요렇게 이제 그 칸막이를 해가지고 이제 다용도실, 그러니까 그 드레스룸 공간을 분리형으로 지금 나와 있는 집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뒤편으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길게 이제 붙박이장을 이제 시공한 게 특징이고요. 환기창 시공해놓고 한쪽 면에도 이렇게 선반을 또 디자인을 해놓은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 크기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구성 요소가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보시면 파티션으로 해서 지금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실에서 환기창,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 이제 그 여섯 세대를 이제 분양했던 단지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층으로 나와 있는 집인데 지금 뭐 실내 면적 대지는 약간 약간 차이 있는데 육십사 평에서 육십육 평 정도 되고요. 실내 면적 그 대신 일, 이 층 합해서 사십 평 정도 되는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이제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경기 광주역 경강선까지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완전히 평지 쪽이다 보니까 제부터 자전거 이용하셔도 너무도 괜찮은 위치고요. 그리고 요, 요 단지 앞쪽으로 새로운 또 길이 태전동 쪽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오픈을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뭐 가격대 저렴한 집, 그리고 디자인 예쁜 집을 보신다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